보이시나요? 오늘도 저와 아주 가깝게 이렇게 지금 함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제가 이 데님 시리즈 마이크 들고 하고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예, 종종 같이 함께 하려고 합니다. 앞으로는 이름 지어주세요. 제가 아직도 스탠드, 스탠드가 없어서 지금 이렇게 바나나에다 꽂아놨는데 뭐 나쁘지 않죠? 어, 이 굉장히 artistic 하면서 느낌 나지 않아요? 저하고 이렇게? 미안, 미안. 떨어졌어요. <laughs> 이름 진짜 지어줘야 되겠네. 음, 그럼 임시로 오늘 이름 지어줄까요? 임시로? 어, 뭐라고 할까? 음, 여자 이름으로 지어줄까? 남자 이름으로 지어줄까? 아니면은, 어, 제가 아무래도 여자고 싱글이니까 남자 이름으로 지어줘야지 더 제가, 그죠? <laughs> 아닌가? 어, 우리 모두가 좋아하는 이름 준이로 할까요? 준이? 오늘은 피어싱하고 타투 얘기를 해보려고 그래요. 피어싱은 이십 대로 돌아갑니다. 우리 <laughs> 이십 대 때 제가 이 집 음반하고 어, 그리고 뭐 방송 촬영이 있었었어요. 그래서 이제 등등 해서 norway를 간 거죠. oslo로. 자유시간에 저희 스타일리스트 언니하고 그 oslo 동네를 돌아다니는데 피어싱 집을 발견을 한 거예요. 근데 정말 그 순간 그 집을 지금도 너무나도 너무나도 클리어하게 다 기억이 나요. 거기를 들어가는데 아, 입구가 좁았어요. 좁았는데 들어가는데 양쪽 벽에 피어싱 사진이 쫙 붙어 있는데 그 사진을 보면서 그 쫙 붙어 있는 사진을 보면서 가슴이 막 뛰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거다. 이걸 해야겠다. 그래서 이거를 당장 하겠다. 그랬더니 이제 appointment 하고 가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appointment를 해가지고 저녁에 우리 스타일리스트 언니를 끌고 갔어요. 스타일리스트 언니가 상아 씨는 안 가면 안 돼요. 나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 <laughs> 근데 막 끌고 갔어요. 왜냐면 저 혼자는 매니저가 안 보내주니까 끌고 막 갔어요. 가가지고 앉혀놓고 귀 뚫고 배꼽 뚫고 한 거죠. 그래서 여기 맨 위가요. 맨, 맨 위에 있는 이, 이 지금 요 맨 위에 있는 거 있잖아요. 요게 그때 이제 oslo에서 한 거고 배꼽도 이제 배꼽 위에 이제 뚫었죠. 근데 그때 정말 영어도 안 되고 그 사람이 뭐라고 하는지 못 알아들었, 못 알아들었는데 지금도 너무 생생하게 기억이 나는 게 제가 영어를 못 알아듣는다는 걸 너무 알면서도 너무너무 열심히 하나하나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생각해봐도 정말로 제대로 된 하이 클래스의 피어싱 집이었어요. 의자가 이렇게 치과 가면 하는 의자 있죠. 이따만한 의자. 이렇게 이, 이, 이것도 윙, 윙 움직이는 의자. 그래가지고 일회용 바늘로 딱 뚫어주더라고요. 배꼽도 그렇고. 너무 기억이 나요. 그러고 나서 뚫고 나서도 소독약, 연고, 그리고 거즈 이런 거 다 주면서 일회용으로 다 주면서 설명을 정말 body language를 막 해가면서 설명을 너무너무 열심히 해줬어요. 너무너무 기억이 나. 그래서 이제 그게 저희 첫 피어싱 이십 대 중반에. 그리고 이제 제가 newyork을 와서 네, 일 년에 하나씩 기분 나면 하나씩 그냥 한 거죠. 여러분들이 많이 물어보세요. 특히 이 septum은 많이 물어보는데 이 septum piercing은 뭐 질문이라고 하면 뭐가 있겠어요. 얼마나 아파요 이거죠. 음? Did it hurt? 이거지. 하나도 안 아팠어요. 진짜로. 제가 원래 아픈 거를 잘 참는 사람이기도 하지만 진짜 이건 안 아팠어요. 그리고 타투는 제가 이제 newyork에 와서 newyork에 와서 이제 chinatown을 이제 제가 얼마나 쓸쓸했겠어요. 진짜 쓸쓸한 시간이었습니다. 너무 시간이 많은 거예요. 학교 갔다 오면 시간이 너무 많은 거예요. 아는 사람도 없는데. 이제 제가 어떻게 newyork에 와서 한국에 안 들어가고 있게 됐고 뭐 이런 얘기는 또 나중에 나중에 조금 더 레이어 있게 해드릴게요. 어쨌든 왔어요. 와서 이제 공부를 하겠다고 안 돌아갔는데 세상에 이렇게 많은 시간을 있어 본 적이 없어요. 저는 저희는 학교 그러면은 보통 학교가 뭐 오전에서 저녁까지잖아요. 오전부터 저녁까지 쭉 학교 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왜 이렇게 빨리 끝나요? 그래서 학교도 여러 등, 여러 군데 등록을 했어요. 영화 학교, 영어 학교, 어, 뮤지컬 학교. 아, 왜냐하면 또 더더군다나 저는 뭐 이렇게 그냥 이렇게 뭐 학사 과정 이런 거를 한 게, 한 게 아니었기 때문에 더 그랬겠죠. 그래서 이제 엄청 걸어 다녔어요. manhattan을. 걷고 또 걷고 걷고 또 걷고 맨날 걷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chinatown에 들어가서 거기 엄청 엄청 큰 타투집이 있었어요. 정말 천장도 끝이 안 보일 정도로 크고 무슨 factory를 개조한, 개조한 그런 타투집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그때 스물네 나이 스물일곱에, 예, 한국 나이로 스물일곱, 미국 나이로 스물여섯, 이제 타투를 여기 이제 ankle에 ankle에 타투를 ankle에 하고 여기 뒤에 이제 힙 위에 lower back에 있어요. 이제 허리 조금 밑에. 근데 타투는 사람들이 볼 때마다 무슨 의미가 뭐야? Does that have any meaning? 맨날 물어봐요. Meaning 없어. 그냥 그때 I like to do that. 그거 좋아. 그거에 충실하는 거죠. 근데 다시 말, 말, 말하지만 저는 뭐 싫, 나는 이건 싫어. 이건 좋아. Anything. 전 좋아할 수 있어요. 그게 내 원칙과 개념과 내 톤에 맞으면 I can like anything. 그래가지고 그렇게 하고 뭐 그러면 그러다가 이제 뭐 일, 이 년, 뭐 이, 삼 년에 한 번씩 또 타투를 이제 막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이게 원래는 이제 처음엔 세 개였는데 이제 하나 늘리고 그러다가 이제 요 위에도 하나 늘리고 이런 식으로 계속 늘리는 거죠. 그리고 요것도 요것도 올리비아 들어가 갖고 같이 하는데 올리비아가 얼마나 보수적인지 타투 오로지 자기하고만 같이 가서 할 수 있다 뭐 이러고 막, 아, 엄마입니까? 우리 엄마도 안 그랬는데 난 진짜 아니 아니 저희 딸, 제 딸 맞습니까? 임상아 딸 맞아요, 올리비아? 너무 보수적입니다. 아주 힘들어요. 아니 엄마 타투 좀 그만하세요. 엄마 피어싱 좀 그만하세요. 아주 아주 딸 눈치. 제가 저희 부모님 눈치도 안 봐. 자식이 제일 무섭다고. 그죠? 아, 배고파요. 음. <laughs> 저 과자 진짜 좋아해요. 어쩔 때는 과자가 너무 좋아서 밥을 포기할 때가 있어요. 너무 맛있어. 짱구 진짜 좋아하거든요. 저는 제가 언제 과자도 얘기 한번 제가 아 시계 얘기 너무 물어보셔서 이 시계는요, 제가 어렸을 때 이십 대 때 가지고 있던 건데 이거 까르띠에인데 요즘 안 만든대요. 제가 이거를 이십 대 때 조금 차다가 엄마한테 엄마 차라고 드렸다가 한 십 년 전쯤 뺏어왔어요, 다시. 그래가지고 제가 차는데 이게 뭐 고칠 게 있어가지고 갔더니 안 만들어서 시계 하나 사겠어, 사겠어. 시계 사도 그렇게 안 비싸. 너무 비싸더라고요. 고치는 게. 안 만든대요, 이제. 그래서 이제 예전에 이십 대 때 차던 아주 오래된 시계입니다. 근데 쟤는 시계가 없으면 안 돼요. 집에도 온 집안의 시계예요. 여기 뭐 시계, 저기 시계. 별로 좋은 건 아니죠. 좋은 거 아니라고 봅니다. 시계도 전 시계 차고 자야 돼요. 왜냐면 새벽에 화장실 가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화장실 가면 어, 몇 시지? 이러고 봐야 돼요. 근데 여기 비어있죠? 짜증나요. 아 뭐야, 어디 갔어 시계? 어렵습니다. 쉽진 않아요. 어디까지 얘기했죠? 타투. 음. 그래서 이제 요거 하고, 그리고 맨 처음에는 요, 요 팔은 요렇게 먼저 한번 했어요. 그리고 이제 요거 점 찍고 한번 올렸죠. 근데 사람들이 물어봐요. 제가 이제 옷을 이렇게 입고 있잖아요. 아니면 옷을 뭐 이렇게 입고 있, 있다든가. 그죠? 그러면은 사람들이 어 그거 어디까지 가? 그 문신 어디까지 올라가? 물어봐요. 그러면은 저는 그러죠. 어 이거? 이거 이렇게 가가지고 이렇게 가가지고 이렇게 가서 이렇게 엉덩이를 이렇게 내려가가지고 다리를 이렇게 끝까지 갔다가 다시 이렇게 올라와가지고 이렇게 가서 여기서 끝나 그래요. <laughs> 그럼 어 진짜? 막 이래요. 내가 음 아니죠. 여기서 끝나죠. 여기 딱 여기까지 끝났지. 근데 올리비아한테 제가 허락 맡아야 되잖아요. 사실은 여기다 점 하나 다시 찍고 지금 이쪽으로 돌릴까 생각 중이거든요. 요 지금 목 뒤로. 그래갖고 이쪽으로 다시 와서 요 가슴 밑으로 쭉 내려서 저기까지 쭉 가볼까 지금 생각 중인데, 아 우리 딸 눈치 때 눈치가 지금 보여가지고 지금 아, 우리 딸 지금 고등학생이잖아요. 예민할 때라서 아시죠?
예민한 딸에서 눈치 보여. 아, 완전 모범생, 완전 모범생. 공부 열나 잘해요. 아, 피곤해. 제가요, 제 평생 이렇게 눈치를 보면서 살 사람이 있을, 생길 거라고는 정말 저 정말 몰랐어요. 저희 딸이 제가 어쩌다 한 번씩 담배를 피면 알아요. 잠깐 제가 요 앞에 슈퍼 갔다 온다고 나갔다 오죠. 그럼 문 앞에 서 있어요. 문 앞에 서서 체크해요. 제 주머니랑. 그리고 막 냄새 맡아요. <sniffs> 막 이러고 냄새 맡아. 아니, 엄마입니까? 아니, 부모님입니까? 무슨 말인지 아시죠? 아니, 엄마입니까? 우리 엄마도 안 그랬어. 우리 딸 너무 무서워. 엄청 눈치 보여. 와, 힘듭니다. 쉽지 않아요. 그래도 너무 사랑스러운 내 딸. 정말 내 평생 내가 이, 이 이룬 일 중에 제일 잘한 일. 최고의 accomplishment. 우리 과자 얘기 할 얘기 너무 많아요. 저는 내 과자 그 서랍장이 꽉 차 있으면 세상 부자예요. 저는. 세상 행복해. 우리 과자 얘기 해볼까 봐요. 그리고 댓글 너무 재밌는 댓글 계속 보내주시는데 저 진짜 거짓말 아니고 댓글 보면서 얼마나 행복하게 웃었는지 몰라요. 너무나 재밌는 댓글 많았어가지고. 감사합니다. 계속 보내주세요.
After time, all things get worse.
오늘 헤어 얘기를 제가 하기 전에 어, 제 헤어를 어떻게 뭐, 뭐 특별한 건 없어요.